저는 중학교 삼 학년 학생입니다. 제가 질문하고 싶은 것은 학교 생활에 관한 것인데요. 저는 같이 노는 세 명의 친구가 있었는데 한 친구에 의해 이간질을 당해서 저 혼자 외톨이가 된 상태입니다. 원래 같이 노는 친구들 외에 다른 여자애들과는 그저 그런 사이라 지금 딱히 같이 놀 친구도 없고 같이 있더라도 어색하고 별로 재미도 없습니다. 또 싸운 친구들은 다른 아이들과 모두 친한 상태라 막상 껴들지도 못하겠고 또 그 애들도 절 딱히 좋아하는 눈치도 아니고 저도 별로 친하지도 않아서 교실에서는 거의 남자애들과 놀거나 남자애들과 놀지 않으면 혼자 문제집을 풀곤 합니다. 다른 반 친구들도 다 자기 일에 바빠서 같이 놀지도 않고 쉬는 시간에는 남자애들 아니면 놀 사람도 없습니다. 특히 체육 시간이나 이동 수업 시간, 점심 시간에는 너무 외롭고 다른 애들이 너 왜 혼자 있냐는 식으로 장난식으로 물을 때마다 너무 괴롭고 자존심도 상합니다. 공부에 집중도 안 되고 학교에 가기도 싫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음. 그 세 친구가, 친한 친구가 세 명이었다고? 그 세 명을 네가 왕따를 시켜버려. 네가 왕따를 당하지 말고, 응? 내가 세 명을 왕따 시켰다. 뭐 하려고? 공부하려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놀라고 하면 친구가 없으니까 손해지. 근데 공부하려고 하면 이익이가 손해가. 이익이지. 그러니까 차제에 넘어진 김에 바닥에 떨어진 동전 줍는다고 이렇게 된 형편에 공부나 열심히 하자. 이렇게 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면 나중에 그 친구가 고마워져. 아, 그 친구 때문에 내가 공부를 잘하게 됐다. 그래서 나중에 아이고 친구야 고맙다. 네가 나를 공부 열심히 하도록 이렇게 몰아줘가지고 내가 공부를 잘하게 됐다. 이렇게 고맙게 생각이 들어. 지금도 고맙게 생각해야 돼. 아이고 친구야 고맙다. 네 덕택에 내가 공부 잘하게 됐다. 이렇게. 공부를 하려고 해도 자꾸 친구들 때문에 예, 뭐야 노는 것 때문에 공부를 못 하는데 이제 공부가 하기 싫어도 어때요? 공부를 안 할 수가 없게 됐잖아. 그지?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예, 그런 거 마음 쓰기 때문에 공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 감사합니다. 지금 참 잘 됐습니다. 친구가 나를 이간질 시킨 게 아니고 내 공부 열심히 하라고 이렇게 친구들이 지그끼리 놀고 내 공부하라고 저렇게 격려해 줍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꾸 기도를 해. 마음을 그렇게 바꿔야 돼. 음. 그럼 아무 문제도 아니야. 음. 내가 놀려고 하니까 문제지. 내가 공부하려고 하면 이건 아무 문제도 없어.
근데 너무 자존심 상해요.
그 자존심 상할 일이 뭐가 있어? 어제 내가 어디 갔더니 머리가 다 빠져가 머리 털이 안 난대. 그래서 고민이라 그래서 스님이 되면 고민 하나도 없다. 응. 나는 머리털이 나서 고민이거든. 이걸 삼 일마다 깎아야 된단 말이야. 그 내가 만약에 머리털이 전혀 안 난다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 면도날 아껴, 시간 아껴, 어? 그보다 더 좋은 몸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이 몸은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야. 그리고 요즘 또 헤어스타일을 이렇게 바꾸려면 머리를 이리 뽑고 저리 뽑고 이리 다듬고 저리 다듬고 해야 되는데 머리털이 안 나니까 가발을 한 열 종류쯤 만들어 놓고 어때요? 어. 하루에 한 번씩 바꿔 쓰고 다니면 그 미장원 경비도 안 들고 좋잖아, 그죠? 그러니까 생각을 바꾸면 음, 좋은 일이 돼버려. 그러니까 지금 놓여진 상황을 어, 그 사람들이 나를 나쁘게 한 게 아니라 내가 내 주어진 상황을 나쁘게 받아들여서 내가 나 지금 고민이 된 거야. 지금 주어진 조건을 내가 유리하다고 생각을 바꿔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현재 자기에게 주어진 조건을 지금 본인이 어리석었어. 나한테 주어진 조건을 내가 나쁘다고 생각하는 거야. 스님이 또 얘기 들어보면 자기에게 주어진 조건이 굉장히 유리해. 음. 자기한테 지금 그게 복으로 온 거다 이 말이야. 재앙으로 온 게 아니고. 그러니까 부처님 지금 잘 됐습니다. 공부하기 아주 딱 좋습니다. 친구야 고맙다. 너 덕분에 내 공부하게 됐다. 이렇게 부처님께 매일 기도를 해. 됐어. 지금 친구가 가까이 자꾸 놀자는 친구가 없는 거는 공부하기 좋아 나빠?
좋아요.
그래. 그럼 학생이 공부 잘하면 좋은 일이야 나쁜 일이야?
좋아요.
그래. 좋은 일이다 이러고 들어가.
조, 좋은 일이에요.
아, 그래.